누구나 똑같이 고개를 차 오는 방향으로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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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오는 방향으로 고개를 돌려. 누구나 똑같이 발걸음 뛰지 말고 천천히 걸어 걸어 걸어. 뛰지 말고 차를 보고 걸어.
자, 다시 한번.
고개는 차 오는 방향으로 뛰지 말고 걸어. 왜 그러죠?
도로에선 나도 차도 서로 확인해야 하니까 안전한 보행 습관, 나를 지키는 힘입니다.
태양의 후예 시즌 오.
야 이거 군인이 얼마나 힘든지 가봐야 알지. 응?
속보입니다. 정부가 교통안전 처벌 기준안을 긴급 발표했습니다. 현장 연결하겠습니다.
현재 졸음운전으로 걸린 시민이 처벌을 당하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
어우, 어, 어우.
운전 중 휴대폰 사용으로 단속된 현장인데요.
아유, 한 번만 봐달라니까. 아유, 아이고, 내 핸드폰. 아이고.
그 밖에 신호 위반 시 월급 차압 등 강화된 처벌에 운전자들의 주의가 필요한 가운데 아직 발표가 안 난 안전띠 미착용에 관한 처벌 기준에 대해 세계 언론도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.
아이고, 우리 마누라님 무슨 일이십니까?
마트에서 내가 사다 놓으라는 거 사다 놨지?
아, 네, 아유, 그럼요. 아유, 다 해놨죠. 네.
아버지, 안전벨트는 아버지의 생명을 지켜주리라 굳게 믿습니다.
야, 무슨 요 앞에 옆에 마트 가는데 그 안전띠야 무슨. 저 여기 이쁜 경찰 누나 있네 저기. 여기. 손들어 아니야. <laughs> 뭐 흔든다 이렇게.
안녕.
안녕하세요.
안전띠 미착용하셨어요. 면허증 제시해주세요.
그 예쁜 얼굴 관리하느라고 아직 못 봤나 보네. 그 안전띠에 관해서는 아직 정해진 바가 없습니다. 이거 죄송해서 어째.
방금 들어온 속보입니다. 한 시간 전 안전띠 미착용에 대한 처벌 기준이 발표되었습니다. 사고 시 가장 큰 사망 원인이 되는 안전띠 미착용에 대해서는 정신 강화를 위해 삼 년간 군대에 입대해야 한다는, 군대에 입대해야 한다는, 군대에 입대해야 한다는 처벌안이 발표된 가운데 논산훈련소는 추가 훈련장 건설에 집중하고.
들으셨죠?
Oh my.
단결!
에이씨. 근데 뭐 하고 있는 거야, 그래서? 그 어려운 걸 자꾸 해냅니다, 제가. 사람! 어, 어, 잠깐만! 여자! 왜 이래? 예?
기가 안전한 경기. 나와 가족, 이웃의 생명을 지킵니다.